반갑습니다. 신차 장기렌터카 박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759번째 영상으로 QM6 2.0 가솔린 한정수량 10월 특가 신차 장기 렌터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상기 차량은 한정수량 특가이므로 조기에 소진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예비차주 공부방을 구독하시면 다년간 축적된 신차 및 장기 렌터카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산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종은 QM6 2.0 가솔린 이륜구동 LE 모델입니다. 여기선 1번 모델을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S링크 패키지 1과 매직 테일게이트가 추가되었으며 차량 색상은 외장은 클라우드 펄, 실내는 블랙입니다. 유적은 휘발유고요. 신차 가격 2777만원. 이 모델을 60개월 보증금 없이 신차 장기 렌터카로 이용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42만 7천원이고 보증금 30%를 렌트사에 납부를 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39만 2,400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초기에 여유자금이 있을 경우에는 이 보증금을 일부라도 납부하고 신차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게 비용을 절약하는 첫걸음입니다. 더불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인수코자 하실 때는 만기 인수 가격, 중고차 가격이죠. 916만 5천원을 렌트사에 납부를 하시고 차량을 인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반납하실 경우에는 계약 초기에 납부하셨던 보증금 30%는 환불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참고하셔야 할 부분은 계약 만기에 차량을 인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월 불입금만 볼 게 아니라 만기 인수 가격, 이 중고차 가격을 합산한 금액을 비교를 해 보셔야 합니다. 이처럼 신차 장기 렌터카는 똑같은 신차이면서도 초기의 계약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많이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계약을 통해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